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7장 22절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아멘. 언약 두 번째 시간, 언약의 확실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우리를 아셨고 택하셨고 우리의 구원을 계획하셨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세우신 이 구원 계획은요, 일종의 서로 간의 약속이셨어요. 성부 하나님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백성을 택하셨고, 그리고 성자 하나님은 자원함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그렇게 하나님이 택한 자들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기로 약속하셨고, 그리고 성령님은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의 성취를 우리 각 사람에게 적용하시고 이루어 주시기로 결정을 하신 거예요. 이처럼 우리의 구원이라는 건요, 어느 날 갑자기 내가 깨달아서 예수님을 믿기로 결정한 게 아니에요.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서로가 맺으신 이 서로 간의 약속이셨고 언약이었어요. 이 언약이 역사와 시간 속에서 펼쳐지고 나에게까지 적용이 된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17장을 보면요, 예수님의 기도가 나오는데요. 이 기도 중에 주님이 이런 말을 하세요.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 우리 주님이 그 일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인즉 아버지와 아들 간에 이미 대화가 오갔어요. 이미 합의하시고 계획하시고 세 분이 말을 맞추셨어요. 그리고 그 계획을 따라 아버지가 아들에게 하라고 주신 일이 있는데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바로 그 일을 하신 거예요. 또 주님 기도 중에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러시는데요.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 하나님이 언제 주셨나요? 창세전에 아버지가 아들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성경의 구절들을 근거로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구속 언약의 존재예요. 이처럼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창세전에 계획하시고 예정하신 것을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섭리하셔서 그 경륜대로 그대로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가 받은 구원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요, 흔들릴 수가 없어요. 취소될 수가 없어요. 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알고 기뻐하며 확신과 담대함으로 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구원을 누릴 수 있는, 감사할 수 있는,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충분하고 넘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이 언약이 이렇게 명백하게 존재할 뿐만이 아니라 이 언약대로 이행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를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걸 모르면 안 돼요. 이건요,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적 사역입니다. 여러분 혹시 궁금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믿는 진리를 우리는 기독교 그래요. 하나님교 내지는 성령님교 이렇게 말해도 되는데 그렇게는 안 부르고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라는 말의 한자 독음인 기독이라는 말을 써서 그리스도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교, 성령님교가 아니라 예수님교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이 중심에 계세요. 에베소서 1장 4절 5절, 어제 읽은 본문이죠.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했다 그럽니다. 이 말씀이 강조하는 건요, 창세전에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하셨다 하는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그 계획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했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했다 그러는 거예요. 이 모든 구원 계획이 우리의 중보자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났다고 성경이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런 같은 내용을 조금 다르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오늘 본문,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그래요. 구속 언약 안에서 예수님의 역할은요, 모든 택한 자들을 위하여 언약의 보증이 되시는 일이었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여러분, 보증이라는 말이 의미하는 건요, 법적으로 다른 사람을 대표해서 피보증인의 이름으로 그가 갚아야 할 채무를 대신 갚아주거나 그가 이행해야 할 책임을 대신 내가 수행해 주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보증이 되신다는 건 내가 채무를 해결하고 지불할 능력이 없기에 주님이 우리의 모든 빚을 대신해서 갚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거예요. 구속 언약에 근거하여 그리스도께서 성부 하나님께 자발적인 완전한 이 순종을 보이시고 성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맡기신 일을 수행하시고 성부 하나님이 주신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셔서 그들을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고 구원하신 거예요. 주님이 하신 일이에요. 이 사실이 십자가에서 분명히 나타난 거죠. 이 성경이 우리의 구원에 대해 말해주고 있는 사실이 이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구속하기 위하여 당신 자신이 그 거룩한 영광을 버리시고 인간이 되셔서 율법 아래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대신하는 언약의 완전한 보증이 되신 거예요. 이 보증이에요. 우리의 구원의 확실성이에요. 우리가 이런 성경의 내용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게 뭐예요? 첫 번째, 우리의 구원은, 저와 여러분이 얻은 구원은 결코 인생에서 내가 내린 결정에 의해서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아담이 범죄하기도 전에, 아니 세상이 창조되기도 전에, 영원 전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아셨고 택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자로 영광스럽게 세우시고 싶어서 서로 언약을 맺으셨고 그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가 보증이 되시기까지 확실하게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알기에 우리가 얻은 구원은 결코 우리의 잘못에 의하여 취소되거나 변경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며 이 구원의 확실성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뭘 말해주나? 이 로마서 말씀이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저와 여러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일이 이 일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나요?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이 구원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면서 계속해서 성경은 놀라운 선언들을 하는 거죠. 누가 능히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그들을 정죄하리요? 하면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무엇이 끊겠느냐? 환난이냐, 곤고냐, 박해냐, 기근이냐, 적신이냐, 위험이냐, 칼이냐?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을 하는 거예요. 이 위대한 선포가 예수 안에서 가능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구원을 흔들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넘어졌다가도 실패했다가도 뒤로 물러섰다가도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근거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이로 인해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께만 모든 영광과 찬송과 구원하심이 어린 양께만 있다 고백하며 하나님 예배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본분인 줄 믿습니다.